지난 이십일일 사고로 남편을 잃은 배우 송선미의 소속사 제이알이엔티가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십일일 오후 제이알이엔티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팔월 이십일일 오전 송선미 씨의 부군이 불의의 사고로 고인이 되었다며 송선미 씨 역시 사고 후 연락을 받고 상황을 인지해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있는 상황이라고 전했다. 이어 소속사는 해당 사건과 불의의 사고와 관련해서는 관련자들의 경찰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며 이에 세상을 떠난 고인과 유족의 슬픔과 상처를 배려해 지나친 추측성 글은 자제하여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송선미의 남편 고모 씨는 이십일일 오전 서울 강남의 한 법무법인 사무실에서 조모 씨에게 살해당했다. 현재 서울 서초경찰서는 고 씨를 살해한 혐의로 조 씨를 검거해 조사 중이다. 고 씨는 할아버지 재산 상속 문제를 두고 가족과 분쟁을 벌여왔고 관련 내용을 아는 조 씨의 도움을 받은 것으로 전해진다. 이에 조 씨는 고 씨에게 상속 관련 정보를 제공했으나 고 씨가 약속한 돈을 주지 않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다.